안녕하십니까. 이슈잇수다 시작합니다. 조 바이든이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한 지 딱 1년이 됩니다. 지난해 1월 20일 취임식을 가졌는데요. 워싱턴 DC를 철조장벽으로 꽁꽁 에워싸고 수만 주방위군 투입해 개미새끼 하나 얼씬 못하게 하면서 펼친 자기들만의 잔치였었죠. 저희가 DC에 나가서 그 추한 철제 장벽을 보여드리며 한숨 쉬었는데 그게 벌써 1년 전입니다. 그렇게 취임했으면 나라 살림이라도 불려놓든 인기라도 팍팍 높아져서 반대 외쳤던 수많은 국민들 머쓱하게 했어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취임 첫 달부터 지금 미국민들 살림살이에는 악몽 그 자체입니다. 이런 가운데 조 바이든이 조금 전 백악관 연설을 통해 집권 첫 1년 동안 진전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다고 밝혔습니다. 완전 말 같지도 않은 소린데요. 바이든은 회견에서 집권 1년간 경제와 대유행에서 진전이 있었다면서 할 일은 다 했고 너희가 뭐라 하든 보수가 어떻게 날 평가하든 무난히 잘해왔어 라고 특유의 정신세계를 보였는데요. 내가 미국의 진전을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예산 통과시키고 선거 권리법안 안 통과시키면 의회 탓이고 그래서 나라 망하면 나도 어쩔 수 없어 내 책임 아니고 니네 탓이야 하고 탓, 탓, 탓만 했습니다. 이게 취임 1년 맞은 바이든의 생각입니다. 할 만큼 했지만 딴지 거는 인간들 때문에 성과가 안 난다. 자기만의 세계에 사는 대통령을 가진 미국. 정말 불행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미국민들은 이런 바이든 때문에 금방이라도 폭발할 듯합니다. 특히 민주당 지지했던 중도 성향 국민들은 치를 떨고 있는데요. 지난 7월 4일 독립기념일 맞아서 코땡땡 사태 종식했다고 아주 온갖 쇼를 펼쳤는데요. 지금 미국 감염자 숫자로 사상 최악을 달리고 있습니다. 공급망 붕괴, 인플레이션으로 경제는 아작이 났고요. 평균적으로 거의 모든 물가가 대통령 시절보다 40% 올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기가 정말 퍽퍽합니다. 이런 가운데 정치 매체 폴리티코와 여론조사기관 모닝컨설트가 지난 15, 16일 전국 등록 유권자 2,005명을 상대로 조사해 이날 공개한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68%가 미국이 현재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응답자의 41%가 바이든의 직무를 지지했고 56%는 그 반대였는데요. 지난주 퀴니피악 대가 조사한 바로는 지지율 33%였습니다. 이번 설문에서는 미국민들의 최우선 관심사가 세금과 일자리 같은 경제적 이슈라고 조사됐는데요. 조사 대상자의 42%가 투표할 때 경제를 가장 고려한다고 밝혔고 국경 문제를 포함한 안보 이슈를 가장 중요시한다는 응답자는 14%였습니다. 뭐로 보거나 이번 11월 중간선거는 민주당 사상 최악의 참패가 불보듯 뻔합니다.
한편 CBS가 지난 12, 14일 미국의 성인 2,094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또 다른 충격을 주는 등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 좌절을 느꼈다는 답변이 전체 응답자의 50%를 넘어섰습니다. 항목별로 보면 바이든 1년이 실망이라는 답변은 49%, 불안은 40%로 각각 나타났고요. 만족은 25%에 불과했습니다. CBS가 친정부 성격이 다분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미국민 대부분의 절망감이 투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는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 이후 역대 미국 대통령의 집권 1년차 지지율로는 가장 낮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중에서도 바이든의 경제정책 지지도는 38%에 불과했습니다. 물가에 대해서는 30%만이 지지했는데요. 이건 지금 상황에서 오히려 지지한다는 답변이 30% 이상 나온다는 게 말 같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지난해까지 잘한다 잘한다 했던 코땡땡 사태 대처에도 지지율이 30%대인데요. 응답자들이 코땡 사태에 대한 바이든의 대책이 불만이다라고 한 이유는 69%가 관련 정보가 혼란스럽다고 했고요. 하얀 신 의무화를 밀어붙여서 재수없다가 61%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가장 큰 정치적 이벤트는 11월 중간선거입니다. 지금 지지율이나 민심 보면 민주당이 승리할 가능성은 0% 같고요. 상원, 하원 다수당은 당연히 공화당으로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단순히 넘어가는 게 아니라 민주당은 사상 최악의 참패를 기록할 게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런 기류는 감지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내분도 엄청나다는 소리입니다. 지난해 취임과 함께 갈등 치유, 신뢰 회복을 부르짖었는데 민주당이 나서서 한 게 뭐냐? 그 결과 지지율은 땅바닥이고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도는 오히려 올라가고 최고를 구가하고 있지 않느냐는 게 민주당 내부 반발의 원인입니다. 그러면서 다음 선거에 나오지 않겠다고 선언해버리는 의원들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만 해도 로드아일랜드 짐 맥거번 의원, 캘리포니아 제리 맥너니 의원이 재선 불출마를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민주당에서 올해 중간선거 불출마를 선언한 현직 의원의 숫자는 28명입니다. 대단한 숫자가 아닐 수 없는데요. 이들 모두 가망 없다고 생각해서 나오길 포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소설 아닌 소설, 예언 아닌 예언 좀 수다처럼 들려드릴까 합니다. 미국의 앞날입니다. 우선 지금 가장 큰 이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이죠. 제 생각에는 러시아는 전쟁 시작할 것 같고요. 우크라이나는 영토를 잃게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은 막상 러시아에게 북한 수준의 제재를 때리겠다고 했지만 슬그머니 꼬리 내리면서 욕을 욕을 하면서 무늬만 제재 조치인 걸 발표할 거고요. 석유랑 에너지 같은 전쟁으로 또 팍팍 오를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물가가 안 잡히겠죠. 그러면 미국은 금리 인상 효과도 없이 증시나 부동산 가격만 떨어지면서 기업들 망하고 실업자 양산되면서 경제 무너질지도 모릅니다. 작년에 인플레로 부글부글 끓던 민심이 경제 무너지면서 나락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중간선거가 다가옵니다. 공화당이 상하원을 잡겠지만 대통령만 이제 고생하는 거죠. 이때부터 이미 바이든에 대한 탄핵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면서 생명 소중한 분들과 극좌파가 난리를 치겠죠. 미국은 대혼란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끔찍한 얘기지만 그래서 더 앞으로가 중요하고요. 이에 대한 대비책이 지금부터라도 차곡차곡 모아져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바이든 취임 1주년 내일 하루 남았습니다. 계속 얘기해서 입이 아플 정도인 현재 미국은 코땡이기는 끝은 안 보이고 치솟는 물가, 외교 정책 등 무능의 끝을 달리고 있죠. 바이든은 2월 말 신년 연설에서 반전 계기를 도모해 무능 이미지를 벗어나려고 할 겁니다. 일부 좌파 언론들은 바이든이 지지율 5%가량 끌어올릴 수만 있다면 민주당의 중간선거에서 그나마 싸워볼, 이길 수 있다는 것도 아니고 싸워볼 기회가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 가능성은 어느 정도일 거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슈 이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